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이렇게 수요예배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또한 축복합니다. 오늘 남은 하루도 정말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은혜와 평안이 가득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 오늘은 사도행전 십육 장 일 절에서 오 절의 말씀을 가지고 동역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사도의, 사도 바울의 이 차 전도여행 어, 초반 모습을 배경으로 그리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차 전도여행의 일 차적인 목적은 일 차 전도여행 당시에 어, 설교하고 전도하였던 선교지들을 방문하여 그곳의 상황들을 살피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이전 일 차 전도여행 가운데 아주 뼈저린 교훈을 얻게 됩니다. 그것은 마가 요한이라고 하는 사람에게 굉장히 실망스러운 경험을 하게 된 것이죠. 일 차 전도여행 당시에 바울과 바나바 그리고 마가라 불리는 요한이 함께 전도여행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 가운데 마가 요한이 선교를 다 마치지 못하고 중도에 포기하는 것을 목격하게 되었고 경험하게 되면서 이를 통하여 적잖이 실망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경험으로 인해서 자신의 동역자였던 바나바와도 의견의 충돌이 일어나게 된 것이죠. 오늘 본문 이전인 사도행전 십오 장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삼십육 절부터 사십일 절인데요. 며칠 후에 바울이 바나바더러 말하되 우리가 주의 말씀을 전한 각성으로 다시 가서 형제들이 어떠한가 방문하고자 하고 바나바는 마가라 하는 요한도 데리고 가고자 하나 바울은 밤빌리아에서 자기들을 떠나 함께 일하러 가지 아니한 자를 데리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 하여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를 타고 구브로로 가고 바울은 실라를 택한 후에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의 부탁함을 받고 떠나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다니며 교회들을 견고하게 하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어, 바, 마가 요한은, 어, 바나바의 조카였습니다. 바나바는 자신의 조카였던 요한도 이 차 선교여행을 함께하기를 원했을 것입니다. 아마도, 어, 바나바는 자신의 조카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기 위함이 아니었나 생각되어집니다. 그러나 사람이 성격이 또 생각이 서로 다르듯이 사람이 바라보는 관점도 그리고 서로의 관계적인 이해도도 매우 달랐나 봅니다. 사도 바울은 마가 요한과 함께 동행, 동역할 것을 완강하게 거절하게 되고 결국 이로 인해서 자신의 동역자였던 바나바와 갈라서게 되는 결과를 가지고 오게 된 것이죠.
그러나 이는 다투었다, 다투어 갈라섰다는 것이 꼭 나쁜 결과만을 가지고 오게 된 것은 아니었다고 합니다. 이를 통해서 한 개였던 선교의 팀이 두 개의 선교의 팀으로 확장되고 복음이 더 많은 곳으로 전해지는 계기, 계기가 되었으니 말이죠. 제가 좋아하는 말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인생사 새옹지마. 이 말의 내용을 굳이 설명드리지 않아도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얼마 전에 이 글 밑에 이렇게 댓글로 써놓은 것을 보았습니다. 인생의 모든 일은 복이 되고 화가 될 수 있으니 함부로 낙관하거나 비관하지 말아라 라는 댓글이 쓰여져 있었습니다. 저는 이 글을 보면서 아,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을 살아가는 가운데 가져야 할 마음이 바로 저런 마음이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의 눈으로 인간의 시선으로 바라보면 인생은 비관적일 수 있지만 하나님의 시각으로 우리의 인생을 바라보면 우리의 인생은 행복을 향한, 축복을 향한 단계에 불과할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든 것이죠. 오늘 본문도 비슷한 결과를 얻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일 차 전도여행 당시 갈등 그리고 그로 인한 헤어짐을 경험을 가지고 시작한 이 전도여행, 선교여행이었지만 그러한 선교여행 가운데 열정적이었던 청년 디모데를 만나게 되고 함께 동행하게 된 것을 볼 수 있으니까 말이죠. 그러나 여전히 사도 바울의 마음에는 불안함과 그리고 검증하고자 하는 마음도 있었을 것이라 생각되어집니다. 오늘은 그런 사도 바울의, 사도 바울과 디모데의 만남을 함께 살펴보고 우리가 누군가를 만났을 때 어떠한 부분을 살피고 동역하고 혹은 우리 스스로가 어떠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소유해야겠구나 하는 교훈으로 삼고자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불행을 그냥 바라만 보고 있던 것이 아니라 능동적으로 대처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리고 성경에서는 디모데가 어떤 사람이었길래 사도 바울이 그토록 동역자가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을까요? 디모데는 형제들에게 칭찬받는 자이었다고 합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서 이 절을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오늘 십육 장 일 절에서 이 절입니다. 우리 함께 봅니다. 시작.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이르매 거기 디모데라 하는 제자가 있으니 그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요 아버지는 헬라인이라. 디모데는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 있는 형제들에게 칭찬을 받는 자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을 보아 알 수 있고 생각해 볼 수 있는 바는 바울이 디모데를 보고 살피는 가운데 디모데의 태생도 고려했는가 하는 부분입니다. 첫 번째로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보면 디모데의 어머니는 유대인이었고 아버지는 헬라인이었습니다. 요즘 말로 이야기하면 혼혈인 것이죠. 이 혼혈 친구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대부분이 두 가지 혹은 세 가지의 언어를 자연스럽게 익힌다고 합니다. 제가 아는 지인 중에 어, 필리핀 혼혈인 친구가 한 명이 있습니다. 부모님의 한쪽은 한국 사람이고요. 다른 한쪽은 필리핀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친구는 어렸을 때부터 어, 필리핀 언어인 따갈로그어, 따갈로그어, 그리고 필리핀 공용어인 영어, 그리고 한국말 이렇게 세 언어를 아주 자연스럽게 익히고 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또한 자연스럽게 자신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나는 필리핀 사람이야. 또 나는 한국 사람이야 라고 소개합니다. 저랑 동갑인 친구인데요. 어, 국적이 한국으로 되어 있어서 군대도 다녀왔습니다. 이 친구의 특징은 필리핀에서도 그리고 한국에서도 잘 융화가 된다는 것입니다. 필리핀은 원래 혼혈이 많은 사회인지라 생긴 것도 어떻게 보면 한국 사람 같고요. 또 어떻게 보면 필리핀 사람처럼 보여서 사람들과 더 잘 어우러지는 특징이 있더라고요. 아마 사도 바울은 이러한 디모데의 모습이 마음에 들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혼혈 친구들만의 아픔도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나는 유대인도 헬라인도 될 수 있지만 반대로 생각해보면 나는 유대 사람도 헬라 사람도 아닌 어디에도 속하지 않는 사람이다 라는 정체성의 혼란도 어쩌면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아픔이 없이는 우리가 성장할 수 없듯이 아픔과 시련이 없이는 우리의 신앙생활도 앞으로 나아갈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합니다. 물이 고이고 가만히 있으면 물이 썩어 결국 못 쓰는 물이 되고 말지만 물이 위에서 아래로 흐르고 순환되면 그 물은 자정작용으로 인해서 맑은 물이 됩니다. 작은 시냇물이 강이 되고 더 나아가 바다가 되는 것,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듯 우리의 하나님의 말씀도 우리 안에서만 그냥 순환된다면 어쩌면 고인물과 같아지지 않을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 말씀이 시냇물에서 강으로 흘러가고 강에서 바다로 흘러가듯이 우리의 내면에서만 이 충만한 이 말씀이 우리 안에만 순환하는 것이 아니라 흘러가도록 그 방법을 연구하고 또 말씀을 나누고 전하는 일을 게을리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일들을 해나가는 가운데 인성이 뒷받침되지 않는다면 아마도 그 말에는 힘을 얻지 못할 것이라 생각되어집니다. 오늘 본문은 본문의 디모데는 그 인성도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검증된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 절에 이렇게 되었지 않습니까? 디모데는 루스드라와 이고네, 이고니온에 있는 형제들에게 칭찬을 받는 자니라고 말입니다. 디모데는 그냥 한 사람에게 칭찬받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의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칭찬받는 자였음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디모데는 문제를 일으키거나 분쟁을 일으키는 사람이 아니라 잘하였다 칭찬을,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는 사람이었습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다른 사람에게 칭찬을 할 때, 그리고 어, 무엇인가를 소개할 때 게으르거나 능력이 없거나 거짓되거나 진실되지 못한 사람을 우리가 칭찬하고 소개할 수 있을까요? 아니요, 절대로 그럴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믿을 만한 사람을 소개하고 칭찬하기 마련이죠. 심지어는 보증이라는, 우리 보증 쓰지 않습니까? 보증이란 단어도 그렇지 않습니까? 보증이란 단어가 무엇입니까? 국어사전을 찾아보니 어떤 사람 또는 사물 등에 대한 사항을 책임지고 증명하는 행위라고 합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증명할 때도 보증할 때도 도망갈 사람이라면, 사기칠 사람이라면 보증하겠습니까? 아니요, 절대로 그럴 수 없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보면 디모데를 칭찬하는 사람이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한 지역이 아니라, 그저 한 사람이 아니라 루스드라와 이고니온 그리고 형제들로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누군가에게 인정받는 성도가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아니, 사람에게도 인정받아야 하지만 무엇보다 하나님께 인정을 받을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과 사람에게 인정받고 칭찬을 받을 만한 믿음의, 믿음과 성품을 소유한 저와 여러분들 영동 중앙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면 디, 디모데는 도대체 어떤 사람이었길래 사도 바울의 이 이 차 전도팀에 합류할 수 있었을까요? 디모데는 융화와 희생의 사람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디모데는 융화, 융화하기에 좋았고, 그리고 그 가운데 희생을 무서워하지 않았습니다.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디모데는 이미 혼혈, 혼혈인이었으면서 동시에 형제들에게 칭찬을 받고 있는 좋은 성품의 사람이었습니다. 즉 융화하는데 어찌 보면 도 같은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선교지에서 만날 사람들은 지금까지 만난 사람들과는 전혀 다른 사람이었습니다. 처음 만나는 낯선 사람들이고 또 경계하는 어찌 보면 까칠한 사람들이고 또 인종도 다양하고 여러 사람들을 만나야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을 보면 알 수 있지만 그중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사람들이 유대인이었다고 합니다. 그러하기에 사도 바울은 할례를 하지 않은 혼혈인 디모데에게 할례를 시키고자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삼 절에 바울이 그를 데리고 떠나고자 할새 그 지역에 있는 유대인으로 말미암아 그를 데려다가 할례를 행하니 이는 그 사람들이 그의 아버지는 헬라인인 줄 다 앎이로라. 이미 예수님을 믿어 그리스도인이 된 디모데에게는 어쩌한, 어쩌면 이 할례의 문제는 사도행전 십오 장에 보면 예루살렘 공의회가 있는데 이 공의회 내용을 따라서 할례를 받을 필요가 없는 문제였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디모데는 바울의 의견을 따라 자발적으로 그리고 할례를 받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디모데가 할례를 받은 이유는 복음의, 복음을 증거하는 데 있어서 할례로 인해서 발생할 수 있는 많은 장애물들을 그리고 그런 문제들을 미리 제거하고 극복하기 위함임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디모데는 자신이 할례를 받음으로써 이로 인해서 말씀을 듣는 청중으로 하여금 도움이 될 수만 있다면 디모데는 그리고 바울은 기꺼이 그것을 감당하고 감내해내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이죠. 우리에게는 이러한 신앙의 희생의 모습이 필요할 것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우리의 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우리가 원치 않아도 어, 말씀을 자연스럽게 전하게 되고 전도를 하게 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누구나 한 번씩은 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러한 만남 가운데 대부분이 실패하는 이유는 아마도 나의 것을 내려놓지 못하기 때문이라 생각되어집니다. 왜냐하면요, 전도하려면요, 설명해줘야 되는 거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전도하려면요, 밥도 사줘야 하기에 물질도 많이 들어가고요. 혹시나 거리가 멀기라도 하면 차로 가서 데리고 오고 또 데려다 주고 또 집에 데려다 주고 그러다 어, 친해지기라고도 하면 상담도 해주게 되고 고민 상담 뭐 이것저것 자기 시간 뺏기는 게 정말 많습니다.
개인주의가 팽배한 우리의 사회고 문화이고 그러한 세상이기에 어쩌면 우리의 문화와 환경 그리고 그러한 관습과 관념을 가지고 있는 우리의 상태라면 전도하기, 선교하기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닐 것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디모데는 기꺼이 그러한 일에 희생하고 장애물을 제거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왜일까요? 도대체 그가 왜 그렇게 행했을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의 지심으로 대속의 은혜를 주셨음을 디모데는 뼈저리게 느끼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기에 어떠한 선택에도 기꺼이 참여할 수 있었던 것이죠. 누가복음 십 장에 보면요, 선한 사마리아인 이야기가 나옵니다. 너무나도 잘 아는 이야기죠. 이 사마리아인의 희생과 노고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는 희생할 필요도 없고 이유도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기꺼이 희생을 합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한번 들어보세요. 사도 누가복음 십 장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더라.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어떤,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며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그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내어주며 이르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에 갚으리라 하였으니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선한 사마리아인이, 사마리아인이 이렇게 행한 이유가 도대체 무엇이었겠습니까? 그가 이렇게 행한 이유는 방금 읽어드린 부분에서 부분만 보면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전후 맥락을 살펴보면 그 이유는 사마리아인도 이러한 어려움 가운데 건짐을 받은 사람이었기 때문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 건짐은 바로 죄에서의 건짐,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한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사마리아인은 기꺼이 이러한 희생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 사마리아인의 바로 전 내용을 보면 알 수 있는데요. 예수님과 율법교사의 대화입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율법이 무엇이라 기록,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 율법교사가 대답합니다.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내가, 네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하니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이니까? 이러한 질문 가운데 예수님과의 말씀 대화 가운데 나온 것이 오늘 조금 전에 말씀드린 사마리아인 비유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에는 희생과 수고가 필요하, 필요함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한 희생과 수고 그리고 기도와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복음은 전해지지 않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디모데는 그리고 사도 바울은 그 희생과 수고에 기꺼이 참여하고 행동하는 복음의 사람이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으로 또 말로 또 기도로 복음을 전한다는 것, 그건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러나 그런 말과 생각을 행동으로 옮긴다는 것은 전혀 다른 이야기죠. 야고보 사도는 야고보서 이 장에서 그것을 길게 설명합니다. 또 제가 읽어드릴게요. 잘 들어보세요. 이 장 십사 절입니다. 내 백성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하겠느냐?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내게 보이리라 하리라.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하였도다. 귀신도 믿고 떠느니라. 아, 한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 알고자 하느냐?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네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느니라. 이에 성경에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겼다는 말씀이 이루어졌고 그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나니 이로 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 믿음으로만은 아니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믿음과 행함은 서로 상호 보완적인 관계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믿음이 있고 행함이 있어야 구원을 이룰 수 있다라고 야고보 사도는 이야기하고, 이야기합니다. 믿음만 있고 행함이 없으면, 아니 죄송합니다. 행함이 있고 <laughs> 믿음이 없으면 행함은 울리는 꽹과리가 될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믿음은 있지만 행함이 없다면 야고보 사도는 단호하게 얘기합니다. 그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행함이 있는 믿음을 소유한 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계속 움직여야 합니다. 그래야 살아있는 것을 느낄 수 있고요, 하나님의 일하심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가운데 자신의 생각을 내려놓는 희생과 양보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융화되기 위해서 또한 많은 고뇌와 고통이 따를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은 아무것도 하지며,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을 꼭 염두에 두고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표현하고 그것을 우리의 가족과 이웃에게 그리고 우리가 사랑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나누며 이 사랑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영동중앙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디모데는 도대체 어떠한 사람이었을까요? 디모데는 하나님의 규례를 지키며 그것으로 인해서 열매 맺는 자였다고 합니다. 오늘 본문 사 절 오 절 함께 읽어볼까요? 사도행전 십육 장 사 절 오 절입니다. 시작! 여러 성으로 다닐 때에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이에 여러 교회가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수가 날마다 늘어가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디모데와 바울은 예루살렘에서 정한 규례를, 어, 복, 규례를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 복음을 들은 사람들로 하여금 지켜 행하게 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유추해보고 생각해 볼 수 있는 바는 그 규례를 디모데와 바울 자신들이 전하기도 했지만 지켜 행했다는 것입니다. 그 규례를 행하는 가운데 교회는 믿음이 더욱 굳건해지고 수가 날마다 늘어나고 즉 열매를 맺는 결과를 볼 수 있게 된 것이죠. 우리는 어떠한 모양으로든지 열매를 맺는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 열매가 꼭 전도의 모양이 아니라고 할지라도 우리의 삶이 하나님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서 더 풍성해진다든지, 우리의 가정의 예배가 회복된다든지, 우리의 믿음이 더 굳건해진다든지, 어떠한 모양으로든지 우리는 열매를 맺으며 앞으로 전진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누구에게나 과거는, 과거는 중요합니다.
과거는 나를 증명할 수 있는 증거이고 과거의 사건들은 현재를 반증하는 역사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과거에 매몰되어 있지 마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기독교는요, 교회는요, 앞으로 전진하는 곳이고 종교인 줄 믿습니다. 좋았던 과거는 계승하여 앞으로 나가면 되고요. 나쁘거나 실수를 범한 과거의 과오는 극복하고 회개하고 우리가 앞으로 다시 일어나 앞으로 나가는 게 우리 성도의 삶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 된다고 주저하는 삶이 아니라 항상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앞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영동중앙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제목이 동역자였습니다. 어, 동역이라는 단어 아시죠? 이 동역이라는 단어를 제가 또 국어사전에 살펴보니 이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선교 따위의 일을 함께 수행함. 그러니까 지금 모든 일을 해나가는 가운데, 선교, 전도 모든 일을 해나가는 가운데 혼자 할 수 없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함께 해야 된다는 것. 그리고 함께 한다는 것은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 속에 이루어지는 일임을 우리는 생각해 보게 됩니다. 이 함께 한다는 말, 영어로 하면 투게더잖아요. 그 뒤에 엔이에스에스를 붙이면 togetherness가 된다라고 합니다. 이 말은 함께 함이라, 함이 아니라 일치함이 된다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팔 장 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진실로 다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한 마음으로 합심하여 무엇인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라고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지금 마음을 합해야 합니다. 마음을 합하여 우리 함께 기도하고 말씀을 나누고 행동을 해야 하는 때인 줄 믿습니다. 나라가 어렵고요. 그리고 교회가 어렵습니다. 또 가정이 파괴되고요. 또 가정 속에 많은 분란들이 일어납니다. 우리는 이러한 혼란 가운데 이때 깨어 기도하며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이 도대체 무엇인지 묵상하고, 우리 매일 Reading Jesus 하잖아요. 이거 그냥 하는 거 아닙니다. 묵상하고 정말 주님의 뜻이 무엇인가 알고자 묵상하며, 오늘 본문에서 디모데와 같이 기꺼이 희생하고 또한 칭찬받을 만한, 복음을 위해서 융화되기 위해서 자신의 것도 아끼지 않는 이 디모데와 같은 성도가 되어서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열매를 맺는 저와 여러분들, 영동중앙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